안녕하세요. 옥이보살입니다. 2021년 신축년 2월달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뱀띠분들, 뱀띠분들도 어에 보면은 신축년에 대박의 운에도 들어가는데요. 운이 왜 있다 해놓고 왜 운이 안 열리지 하시는 분들도 들어 많아요. 근데 우리가 경제적으로 코로나 새끼에 깔리갖고 운은 아무리 좋은데 지금 자영업자 이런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소상공인들, 폐업하시는 분들 이래 들어 많잖아요. 그죠? 가정에도 피부적으로 와닿는 것처럼 많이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당연히 그렇겠죠. 경기가 이래 움직임도 없고 아홉수에 묶이고 이래 하니까. 그런데 이 2월 달에는 그래도 이제 백신도 나오고 한다 하고, 그리고 또 운기 있으신 분도 계셨고요. 그리고 우리 알바 갈랐다가 진짜 땅값 올라가고 재미 보신 분들도 많이 있고요. 진짜 이 똥서 같은 거 안 팔리더만은 진짜 팔린 분도 계시고, 다 운마다 사주마다 다 틀립니다. 그래도 경제가 힘드니까, 전 세계가 힘드니까 그래도 우리가 힘들수록 또 노력하시고, 이 사업하시는 분, 영업하시는 분, 아자 힘을 내서 옥이보살이 저 달에 빠사빠사 했으니까 올해는 이달에는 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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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세요. 어머, 이거 나온다. 따봉. 4학년 5반 전사생분들, 다 힘들 때마다 그죠. 작년은 그 더러운 내내 사사수에 눌리는데 올해는 이제 4학년 5반입니다. 그래도 우리가 복삼재고 운 좋다 해도 우리가 좀 조심할 거는 조심해야 되고요. 이달에는 사람의 관재 시비수가 좀 보이고 망신살이 보입니다. 이 망신살은 내가 빵꾸를 깼는데 똥 쌌다 할 수도 있어요. 아유, 더러운 것들. 어쨌든 이런 거 좀 조심하시고요. 대인관계, 남의 일에 너무 나서지 마시고요. 그런 것만 좀 조심하면 되겠습니다. 매사에 좀 조심하라는 말이네요. 그죠? 이 변동, 이동 이런 거 하셔도 됩니다. 집 이사하셔도 됩니다. 하지만은 남쪽 동쪽은 좀 조심하시고요. 내가 정 안 돼서 이동하신 분도 계시지만 정 안 돼서 내가 좀 찝찝하다 이럴 때는 상담하시고 좀 물어보고 가시는 것도 좋습니다. 현재 자리를 좀 유지하는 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내가 가야 될 자리를 안 가면 아무래도 손해겠죠. 그리고 금전거래 투자 이런 문서운에서는 그래도 이 신축년 1월 달에 또 좀 괜찮았고 2월 달에도 좀 더 나을다 하니까 지출도 많고, 올해는 이달에는 2월 달에는 구정이 꼈잖아요. 그죠? 아무래도 지출 안 하려 해도 이런 부분에서 좀 지출도 생기고 또 들어오는 수입도 있답니다. 어쨌든 좋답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어쨌든 우리가 이 2월달을 잘 넘기면 좋은 일이 있으니 그래도 뭐 2월달에 무조건 안 좋은 건 아니고요. 좀 이런 거는 좀 참고하시라고. 벌써 뭐 회사 뭐 이런데 직장 뭐 이래 하시다가 또 다니시다가 뭐 승진하신 분도 계세요. 그거 가르니까 장가 가신 분도 계시고 뭐 시집 가신 분도 계시고. 근데 이달에 이세 소식도 이 삼신기가 많이 좀 도는 기운이 있다 보니까 이세 소식도 있겠답니다. 그리고 또 싱글들 또 연인도 만날 수 있는 달이라 하니 너무 좋아요. 이 2월달이 구정이 끼면서 재수 있는 것 같아. 너무 좋아. 몸이 떨려요. 그리고 사업으로 이제 뭐 확장을 하시던가 안 그러면 변동, 이동, 뭐 간판을 우리가 뭐 안 걸고 있다가 이제 뭐 조금 더 우리가 이름을 걸고 좀 한번 해보자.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 괜찮습니다. 그리고 뭐 터전 이런 거를 뭐 내가 뭐 내 집 마련을 해가 땅을 사서 집을 짓는다. 그리고 뭐 내 터전을 확장을 해서 옮겨서 또 공사를 한다 할 때 그래도 될 수 있으면 좋은 날, 좋은 달, 좋은 날 좀 물어보시고 좀 방침도 있으니 이런 거 물어보시고 좀 움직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내가 복삼재라 해도 삼재에 안 좋은 기운이 깃들 수 있으니 이런 거 좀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또 해외로 이래 출장이나 뭐 해외로 이래 뭐 나가시는 것도 보입니다. 여하튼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그래도 우리가 무슨 새로운 확장이고 이런 것도 다 좋으신데 먹고 살자고 하는 생계에 어야겠습니까? 그죠? 또 우리가 또 시국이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철이 없던 게 또 철이 든다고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경기가 갑자기 또 힘들었으니까 또 우리가 피부에 와닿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또 이래서 한 번 더 재정비가 들어가는 그런 해운이 있고 또 그런 달이다 보니 너무 무리하고 또 뭐 확장 뭐 무리한 거는 매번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무리하면 혼나요. No. 무서운도 보인답니다. 잘 판단하셔서 움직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든지 추진을 하실 때 좀 정보를 좀 알고 좀 움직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재정비를 하신다는 마음으로 움직이시면 손해는 안 볼 것 같습니다. 왠지 모르게 이달에는 사람이 막 나한테 막 꼬이는 것 같아요. 이럴 때 또 사람 조심도 좀 하셔야 되고 이러니까 차 사고 이런 거 좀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움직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랬잖아요. 연애 운도 비인다고 좀 잘 좀 한번 해보세요. 부부 화합하는 게 보입니다. 냉정 중이었는데 어머 좋아라. 오케이. 45살인데 이세 소식이 있답니다. 너무 좋아. 근데 이달에는 좀 삼신이 좀 많이 도는 해운인가 봐요. 그리고 2월달인가 봐요. 좋은 소리도 있다 하니까 자식의 소리도 있다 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좀 조심할 거는 사고수가 좀 보이니 교통사고 이런 거 뭐 내가 접촉사고도 날 수도 있고 내가 가다가 뭐 하수구에 뭐 다리 걸리가 넘어질 수도 있으니 이런 것만 좀 조심하시고요. 술은 또 한번 이 정상생들은 이래 보면 한번 먹으면 막 끝발 날립니다. 근데 요즘 9시까지 다 먹겠습니다. 집으로. 요런 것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5학년 7반 의사생분들, 노력하죠. 의사생분들 내 노력으로 일구어지는 분들입니다. 내가 주위의 거, 내가 어때, 주위의 시선도 보지만은 자존심도 억수로 강하시고요. 이런 분들. 어쨌든 좀 그래도 내가 뭐를 문서를 잡고 금전이 좀 술술하게 풀리고 내 땅값도 올라가고 집도 또 슬슬 팔다 보니 이 금전이 조금 좀 융통이 되는 형국입니다. 이 2월 달에. 그렇지만은 내가 이러다 보면 똥파리들이 좀 많이 끼입니다. 한날 손님이 댓글로 똥파리가 뭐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똥파리는 내한테 해대는 게 똥파리입니다. 어쨌든 이런 사람 이런 거 좀 손재수가 비니까 이 사람을 좀 조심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문서운 오케이, 투자 오케이, 이사 이런 거 다 괜찮습니다. 내가 새로운 변화 이런 거는 다 괜찮지만 매번 하는 말, 내가 무리하면 아야요, 혼나요, 이런 겁니다. 여러분 새로운 벌써 작년부터 하반기부터 이래 무서운이 돌다 보니 움직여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모르시면 전화해서 상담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2월달은 대보름날 정월 액매기가 있으니 이 삼재 기운도 한번 더 안 좋은 기운도 걷어내시는 것도 좋으니 이런 것도 있으니까 한번 전화 주셔도 됩니다. 어였든 저였든 올해는 대운이 들어오는 성주운도 강하시고 대운이 들어오는 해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궁디가 들썩들썩들썩 합니다. 그리고 가족 간에 어였든 이분들 또 가족 챙기시는 거는 또 금적 같습니다. 어였든 이 가족 또 트러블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달에 어였든 이거 좀 잘 좀 타협을 하셔서 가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6학년 9반 계사생분들, 아무래도 이분들 좀 이 삼재기운에 우리가 좀 조심조심 하라는 분들이 계사생분들인데요. 이분들 올해는 또 아홉수입니다. 근데 내가 매번 매달마다 얘기하는 거 있습니다. 아홉수는 아홉수라고 그래 또 다 나쁜 거는 아니라고 하지만은 이분들은 올해는 그래도 충달은 아니지만 날삼재고 아홉수다 보니 내 몸 수준이 좀 많이 안 좋아하게 됐습니다. 첫째는 건강이니 이 심장 이런 데를 좀 조심하시고요. 심혈관 이런 데 그리고 내 허리 관절 이런 데가 더 악화가 될 수도 있고요. 이 뭐라죠? 이 붓는 거, 몸이 막 컨디션이 안 좋고 막 스트레스가 쌓이니 막 몸도 막 붓고 이랍니다. 어쨌든 이런 거 좀 잘 조심하시고요. 이달부터 2월달부터 이제 계약이나 소송 이래 그러는 게 이제 슬슬 이제 좀 풀리는 형국이라니 좋은 소식이네요. 그리고 문서를 손에 질 수도 있습니다. 왜 이 아홉수가 일곱수에 이 운도 들어오다 보니까 변동을 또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잘 판단하시고 정보를 잘 확인을 하셔서 뭐 사업체든 뭐든 좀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손간에 그래도 이달에 좋은 소리는 있다 하니 어여또 요거를 참고하시고요. 몸 아픈 거 좀 참고하시고 어여또 집에 그래도 이달에 좋은 소리가 들어서 경사스러운 일도 있다 하니 요거 좀 잘 참고하시고요. 하지만 건강이 최고입니다. 지금은 올해는 1월달 2월달이라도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운이 한만 들어오고 했다 해도 우리가 이 운을 이 아홉수 분들은 뭐가 집을 뭐 똥문서를 좀 팔았다 해도 기운이 그래도 좀 안 좋은 것도 치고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이달에는 좀 매사 조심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좀 병원 관리도 있고 내가 또 잘못하면 다리라도 접질려고 뭐 팔이라도 접질러서 병원 관리일이 생기시니 이런 것만 좀 참고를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옥이보살이었습니다.